일론 머스크와 도널드 트럼프의 충격적인 행보로 이 코인들이 오백 배 이상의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주며 전체 코인 강세장을 주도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작게는 십만 원만 투자해도 수백만 원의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이 코인들의 정체를 지금 바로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코인 분석가 서준입니다. 세계 최고의 부자인 일론 머스크하고 미국 암호화폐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의 최근 행보가 코인 시장을 뒤흔들고 있는데요. 먼저 일론 머스크는 스스로 생각하는 에이아이 에이전트 기반 밈코인 오푸스에 관련된 글에 놀라움을 표현한 뒤 몇 시간 만에 오푸스는 삼백 퍼센트 폭등하여 천오백 배를 달성했죠. 더해서 에이아이 에이전트 프레이사의 바탕으로 만들어진 밈코인 파이코인은 머스크의 언급 후 단기간에 삼천이백 퍼센트 폭등했으며 특히 고트코인은 터미널 오브 트루스 홍보로 이십일만 배의 상승을 기록하며 에이아이 코인 열풍을 주도했습니다. 또한 밈코인 파트코인은 저점으로부터 이십만 배 상승하여 에이아이 밈코인의 대표로 올라섰고 바이낸스에 상장된 에이아이 식스틴 지코인은 신고점을 경신하며 천이백 배 상승했는데요. 여기에 더해서 버추얼 기반의 에이아이 밈코인들도 강력한 상승을 보여주며 에이아이 에이전트 테마의 강세를 주도하고 있죠. 이처럼 대형 암호화폐 데이터 플랫폼인 코인게코에서는 최근 단기간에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준 에이아이 관련 코인이 전체 코인 중에 일 위로 평균 이천구백 퍼센트를 달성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최근 급등 중인 탈중앙 과학, 디사이 관련 코인들도 강력한 상승을 보여주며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바이낸스를 설립하고 코인업계의 최고 부자인 창펑 자오가 이더리움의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과 함께 디사이 관련 행사에 참석한 후 디사이 관련 밈코인이 주목받기 시작하며 대표 코인인 리프코인이 천삼백 배라는 엄청난 상승과 유로코인도 단기간에 구백삼십 배의 상승률을 보여주었죠. 디사이 관련 밈코인 미라 역시 출시 후 몇 시간 만에 천 배 가까이 폭등했으며 개발자가 시치첸에게 기부한 미라코인의 가치가 이백육십억 원을 돌파하며 수익금은 희귀병 연구에 기부되어 화제가 되었습니다. 더해서 바이낸스는 디사이 플랫폼 코인인 바이오 런치풀을 진행하며 디사이 관련 코인의 추가 상장 가능성을 제시했죠. 그리고 메이저 알트코인인 수이가 최근 하루 만에 이십오 퍼센트 가까이 상승해 신고점을 기록하며 사람들의 눈길을 사로잡고 있는데요. 여기서 에이아이 에이전트와 디사이 메타가 수이의 상승을 보여주는데 영향을 미쳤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수아이코인은 삼 일 만에 칠백오십 퍼센트라는 상승률을 기록하며 수이 생태계를 활성화했죠. 또한 수이 기반의 디파이 관련 코인과 탈중앙 거래소 코인들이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먼저 디파이 프로젝트인 딥코인은 팔십 퍼센트 급등했고 샌드코인은 하루 만에 삼십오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리고 시터스 역시 사십 퍼센트 이상 오르면서 수이 생태계의 성장을 불러왔죠. 이처럼 디파이하고 탈중앙 거래소 코인이 강세를 보여준 바탕에는 도널드 트럼프의 행보와 연관되어 있습니다. 먼저 트럼프의 디파이 프로젝트가 에이브를 매수하며 이백 퍼센트 급등했고 유에스디와 관련 있는 에테나도 매수 소식 이후 신고점을 달성했죠. 또한 트럼프는 백악관에서 암호화폐 전담 직책인 crypto czar로 데이비드 삭스를 임명했으며 마침 데이비드 삭스가 탈중앙 거래소 코인인 제로엑스의 고문으로 활동한 것과 투자기업을 통해 탈중앙 거래소의 대표 중 하나인 디와이디엑스에 투자한 것을 통해 데이비드 삭스가 crypto czar로 임명되었다고 알려졌을 때 제로엑스는 사십 퍼센트 급등했고 디와이디엑스도 삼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했습니다.
이처럼 미국 정부의 디파이 규제가 완화될 기대감으로 수이 기반의 디파이와 탈중앙 거래소 코인들이 강세를 보여줘 수이가 신고점을 달성할 수 있던 배경을 마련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정리하자면 현재 코인 시장은 에이아이 에이전트, 디사이, 디파이와 탈중앙 거래소 메타가 주도하고 있으니 해당 메타가 포함된 이 일곱 가지 코인들이 강력한 상승을 보여주면서 앞으로의 코인 강세장을 이끌 것으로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부터 바로 이 코인들의 정체를 알려드리기 전에 먼저 본 영상은 투자를 권유하는 영상이 아니며 말씀드리는 내용은 전부 개인적인 생각이니 참고만 해주시고 모든 투자는 여러분의 판단이며 그로 인한 책임도 마찬가지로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부분을 당연히 인지하셔야 합니다. 더해서 코인 투자는 손실에 대한 위험이 아주 크기 때문에 절대 권장하거나 추천하지 않습니다. 가장 첫 번째로 알아볼 코인은 바로 버추얼인데요. 버추얼은 개인이 원하는 에이아이 에이전트를 직접 제작하고 해당 에이아이 에이전트를 대표하는 코인을 거래할 수 있는 플랫폼입니다. 현재 에이아이 관련 밈코인 메타의 대표 플랫폼으로 유명하죠. 그리고 버추얼의 위상이 높아질 수 있던 바탕에는 버추얼 기반으로 탄생한 여러 코인의 급등 사례 때문인데요. 먼저 루나코인은 버추얼의 공식 에이아이 에이전트와 연동되어 출시된 코인으로 출시 후 이천삼백 배 상승했고 에이아이엑스비티코인은 바이낸스 상장 후 팔천삼백 배 급등했죠. 또 게임코인은 바이낸스 알파 목록에 추가된 뒤로 삼만 사천 배 상승했으며 베이더코인은 출시 후 단기간에 이천오백 배 올랐습니다. 이런 강세로 버추얼 코인 역시 빠르게 성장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최근에는 바이낸스가 발표한 에이아이 에이전트 코인 보고서에서 버추얼이 언급되며 중요성이 강조되었고 암호화폐 분석업체인 메사리 역시 버추얼을 성과 좋은 코인으로 발표했죠. 뿐만 아니라 대형 투자사인 윈터뮤트와 엠버그룹이 수십억 원어치의 버추얼을 보유한 정황도 포착되었는데요. 그만큼 대형기관과 전문가들이 에이아이 에이전트의 중요성을 언급하면서 버추얼이 에이아이 에이전트 메타의 성장을 주도할 핵심 코인으로 성장하리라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로 알아볼 코인은 바로 쿠키코인입니다. 쿠키코인은 최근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주며 주목받고 있는 에이아이 에이전트 코인 정보 플랫폼인 쿠키닷펀의 자체 코인이죠. 에이아이 에이전트 테마의 급성장으로 아시아 대형 투자기관인 스파르탄 그룹과 웹쓰리 게임 기업인 애니모카 브랜즈 등 여러 기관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며 상당한 투자를 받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바이낸스가 선정한 바이낸스 알파 목록에 쿠키코인이 추가되면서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요. 여러 기관과 전문가들이 에이아이 에이전트 메타의 장기적인 성장을 전망하고 있는 만큼 쿠키닷펀의 이용률 증가와 함께 쿠키코인 역시 지속적인 성장을 하리라 기대됩니다. 이어서 세 번째로 알아볼 코인은 바이오 코인입니다. 바이오 코인은 최근 급부상한 디사이 메타의 대표 코인으로 바이낸스가 바이오에 투자한 것은 물론 바이오의 launchpool도 진행하여 화제가 되었는데요. 바이낸스 런치풀은 철저한 검증을 거친 성장성이 높은 코인들만 선정되기 때문에 바이오 코인은 잠재력과 신뢰성을 인정받았다고 볼 수 있죠. 그리고 최근 디사이 메타의 코인들이 바이오와 연계한 airdrop 이벤트를 진행하면서 에이아이 에이전트 생태계에서 버추얼이 주요 플랫폼으로 자리 잡은 것처럼 디사이 생태계의 핵심 플랫폼으로 바이오가 인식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버추얼이 에이아이 테마 열풍으로 칠천 퍼센트 상승한 것처럼 바이오코인 역시 디사이 테마의 열풍을 타고 상력한 상승세를 보여줄 가능성이 크겠습니다.
이어서 네 번째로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썬코인인데요. 썬코인은 최근 이백칠십 퍼센트 폭등하며 신고점을 경신한 메이저 알트코인인 트론 기반의 디파이 플랫폼 코인으로 트론의 창시자 저스틴 선이 주도하여 만들어졌죠. 최근에는 트럼프가 주도하는 디파이 프로젝트에 저스틴 선이 사백억 원을 투자하고 고문으로 합류했으며 이로 인해 트론 생태계와 디파이 플랫폼이 접점을 형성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또한 트럼프의 디파이 프로젝트가 에이브를 매수하며 가격이 이백 퍼센트 급등한 것과 디파이 메타의 주요 코인인 에테나도 급등하는 등 디파이 프로젝트의 성장성이 확인되었으므로 저스틴 선이 주도하는 썬코인도 디파이 프로젝트와 접점을 지니며 성장할 가능성을 기대해 볼 수 있겠는데요. 뿐만 아니라 썬코인은 트론 기반 밈코인 생성 플랫폼인 썬펌프의 배경이 되어 트론의 밈코인 열풍을 이끌고 있으며 썬펌프의 수익을 썬코인의 buyback과 소각에 활용한다고 발표되었습니다. 이러한 유통량 감소 효과로 가격 상승 요인이 될 수 있겠죠. 그리고 저스틴 선이 썬코인에 관한 발표를 한 이후 사백 퍼센트 급등하여 투자자의 관심을 끌었고 저스틴 선은 에이아이 기반 토큰 발행 기능을 추가할 예정이라 밝혔으니 이에 따라 썬코인의 성장이 계속될 것으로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다섯 번째로 알아볼 코인은 에테나 코인인데요. 에테나는 유에스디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한 에테나랩스의 디파이 메타 코인입니다. 최근 트럼프의 디파이 프로젝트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 에테나를 대규모로 매수하면서 주목받고 있죠. 투자하고 협력하게 된 이유는 에테나의 유에스디가 시가총액 팔조 원을 돌파하며 스테이블 코인 삼 대장에 올라섰기 때문인데요. 그리고 출시 당시 높은 예치 수익률로 사람들에게 인기를 끌었습니다. 게다가 초대형 암호화폐 투자사 그레이스케일이 이번 분기에 성장 가능성이 높은 코인으로 에테나를 선정했고 판테라 캐피털도 최근 백십이억 원의 에테나를 매수했으며 엠버그룹 또한 육십칠억 원 규모의 에테나를 매집한 정황이 포착되었죠. 이를 바탕으로 에테나가 기관 세력의 주목을 받으면서 크게 성장할 것으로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로 알아볼 코인은 바로 시터스 코인인데요. 시터스 코인은 수이 기반 프로토콜 중에서도 예치자산 규모가 최상위권이며 탈중앙 거래소 중에서 거래량 일 위를 차지하고 있죠. 최근 에이아이 에이전트 코인과 디사이, 디파이 코인들이 급등하며 수이 역시 신고점을 경신하고 있는 만큼 시터스의 성장도 기대할 수 있겠는데요. 특히 바이낸스 상장되면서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더불어 도널드 트럼프가 암호화폐 전담하는 crypto czar로 데이비드 삭스를 임명하며 미국 내 덱스메타의 규제 완화 기대감이 커진 상황이죠. 그렇다면 엄청난 성장을 보여준 시터스코인 역시 앞으로 강력한 성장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어서 일곱 번째로 알아볼 코인은 레이디움 코인인데요. 레이디움은 솔라나 기반 탈중앙 거래소의 대장으로 최근 주간 수수료 수익이 오백억 원을 돌파하며 이더리움과 유니스왑을 넘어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처럼 레이디움의 엄청난 수익을 달성한 바탕에는 솔라나 기반 밈코인의 열풍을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밈코인 열풍으로 하루 만에 십조 원의 거래량을 기록한 적이 있으며 당시 레이디움이 육십 퍼센트의 점유율을 차지했으니 밈코인 열풍의 중심에 있는 셈이죠. 또한 트럼프가 crypto czar로 지명한 데이비드 삭스가 솔라나의 성장을 지지하고 덱스메타의 대표인 디와이디엑스에도 투자한 만큼 레이디움의 중요성을 인지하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앞으로 덱스메타와 관련된 규제 완화 기대감 속에서 레이디움이 강력한 성장을 하리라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님들이 지금 받고 있는 혜택 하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딱 오 초밖에 안 걸립니다. 제가 부탁하는 것을 들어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혜택을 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부탁드리는 것은 바로 좋아요와 구독입니다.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제가 매일매일 오늘 상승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코인들을 소개해드릴 겁니다. 차트상으로 매수매도 하기 좋은 타점 분석과 남들보다 빠른 고급 정보들을 정리해서 단기간에 상승할 가능성이 있는 코인들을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헤데라 코인도 이날 구십이 원 밑으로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헤데라 코인의 전망도 소개해드리면서 목표가도 제시해드렸었죠. 일 차 목표가가 삼백십이 원 부근이었고 이 차 목표가가 사백팔십 원 부근이었는데 이 차 목표가 기준으로 사백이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죠. 단순히 여러 코인 추천해주고 그중 하나가 올랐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오랫동안 공부하면서 얻은 노하우이기 때문에 정보의 신뢰성 자체가 다릅니다. 반신반의하는 마음으로 제가 말씀드린 정보대로 따라만 오셨더라면 원금 대비 네 배의 수익을 단기간에 얻으셨을 겁니다. 못 믿으시겠다면 우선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정보를 받아만 보시고 직접 매수하고 투자하는 것은 저와의 신뢰가 쌓이고 하셔도 됩니다. 뿐만 아니라 매일매일 있는 경제지표 발표, 시장의 동향 등의 뉴스 등을 알려드리면서 코인의 움직임을 빠르게 캐치할 수 있도록 해드리고 있는데 정보만 받으시더라도 코인 투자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또한 제가 영상을 제작하면서 미리 알았던 좋은 정보들을 구독자님들도 같이 공부하시라고 좋은 코인이 나오면 살짝 알려드리고 있는데 아시죠? 제가 열 개의 코인을 가져오면 그중 여덟 개의 코인은 항상 크게 상승을 했다는 것을. 코인 투자는 정보력의 싸움입니다. 오랜 경험 끝에 나오는 노하우와 고급 정보들로 구독자님들의 계좌에 빨간불이 들어오게끔 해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정보들은 제 채널을 좀 더 크게 그리고 빠르게 성장시키기 위한 한시적인 이벤트입니다. 제가 이런 혜택을 드리지 않아도 유튜브 채널이 꾸준하게 성장을 한다면 이 모든 정보들은 영상을 통해서만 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니 코인 투자하시는데 큰 도움이 될 정보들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곳으로 코인 추천이라고 메시지 하나 보내놓으시면 정말로 구독을 눌러주신 제 채널의 구독자님이 맞으신지 확인을 하고 좋은 정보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제 구독자님인지 확인하는 이유는 제 고급 정보들을 그대로 빼가지고 돈을 벌려고 악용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불법 리딩방이나 정보를 빌미로 금전적인 요구를 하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서 제가 그런 업자 사기꾼들이 아닌지 확인하고 알려드릴 겁니다. 다 소중한 저희 구독자님들을 보호하는 조치오니 조금 귀찮으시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위에 번호로 코인 추천이라고 메시지 하나 보내주십시오. 그리고 감사합니다, 잘 봤습니다 라는 좋은 댓글들 남겨주시면 저에게 알림이 뜨기 때문에 제가 구독해 주셨는지 확인을 빠르게 해서 기다리시지 않고 좋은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자님들이 저처럼 백만 원으로 삼억을 만드는 그날까지 제가 열심히 정보를 날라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